철도 노조가 오늘 새벽 파업에 돌입하자 현 정부가 출범 후 처음으로 공권력을 투입했습니다. 여객 화물 운송은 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. 소시지를 사먹고 호흡곤란 증세를 일으킨 일가족 3명이 국내 첫 보툴리누스 중독 환자로 판명됐습니다. 치사율 8%의 희귀 식중독입니다. 용산 미군 기지의 한강 이남 이전이 빠르면 연내 추진됩니다. 경기 북부의 미 2사단 부대들도 통폐합하기로 한미 양국이 합의했습니다. 보물 221호 경북 영주 마애 삼존 불상 석축이 장맛비에 무너지면서 바위 속에서 1500년 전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마애불이 발견됐습니다. 강원도 정선 내국인 카지노가 전 재산을 탕진하고 가족도 등진 채 허황된 대박의 꿈을 쫓는 도박 중독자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. 로비스트 김영환 씨가 소유한 고급 빌라에 지난 2000년을 전후해 권노갑 전 민주당 최고위원이 거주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